척은 할 수 있어도 함께 있어주는 척은 못한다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바쁘신 가운데도 저의 취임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 우리 연구원을 찾아주신 내빈 여러분 한 분 한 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모로 부족한 제가 20년이 넘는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대전 세종연구원의 10대 원장으로 취임한 것은 개인적으로는 큰 영광이지만 사실 어깨가 무겁습니다. 어느 책에서 읽은 글인데 자기 자신에 대해서 좋게도 나쁘게도 이야기하지 말라. 좋게 이야기하면 허풍쟁이로 생각하고 나쁘게 이야기하면 그대로 믿는다고 합니다. 사무처장님께서 저에 대해서 소개해 주셔서 다행입니다. 과분하게 축하의 말씀을 해주신 대전사랑 시민협의회 이현 회장님, 서울대 총동창회 대전 충남 세종지구 회장이신 전 국회의원 김창수 의원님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정년 보장받은 교수로서 이 시기는 한 학기 강의를 마치고 시험 감독을 하며 어떻게 하면 겨울방학을 재미있게 보낼까 구상하는 시기입니다. 그렇지만 여러 가지 현안이 많고 주위 분들의 기대도 작지 않은 연구원 원장으로 부임해 다소 분주한 생활이 시작되었습니다. 잘 감당할 수 있을지 걱정이 됩니다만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많은 분들 덕분에 힘이 납니다. 교수들 사이에 흔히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할 수 있으면 해라. 할 수 없으면 가르쳐라. 할 수도 가르칠 수도 없으면 가르치는 사람을 가르쳐라. 정치학 교수도 중요하지만 정치인이 되어 나라와 역사에 대해 책임을 지는 것의 소중함. 경영학 교수도 중요하지만 사업가로서 일자리를 창출하고 지역경제 활성화에 기여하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잘 표현한 말로 사료됩니다. 저도 공무원 15년, 교수 15년 후 드디어 제가 잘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자리에서 일할 수 있게 되어 솔직한 심정으로 매우 설레고 기쁩니다. 저를 임용해 주신 이장우 대전시장님, 최민호 세종시장님을 비롯한 법인 이사님들, 또 추천해 주신 임원추천위원회 이현 위원장님을 비롯한 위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몽테뉴는 공적인 일은 관심을 두는 사람이 많아서 될 수 있으면 관여하지 않는 편이 낫다라고 했는데 대전광역시 기획관을 끝으로 공직을 떠난 지 22년 만에 두 번째로 공적인 일을 수행하게 되었습니다. 연구원 박사님들과 행정직원들 한 분 한 분의 의견을 소중히 생각하며 열심히 하겠습니다. 35년 전 중앙공무원 교육원에서 사무관으로 임용되면서 부르던 애국가 사절, 이 기상과 이 마음으로 충성을 다하여 괴로우나 즐거우나 나라 사랑하세 가사를 마음에 새기고 고향에 대한 마지막 봉사로 생각하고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힐렐이라는 철학자는 이야기하기를 자기 자신을 자기 스스로 위하지 않는다면 누가 자신을 위해 줄 것인가? 그러나 자기 자신만을 위한다면 자신의 존재 이유는 뭔가? 라는 말로 개인과 공동체 사이의 관계를 잘 설명한 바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자신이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남을 대접하라는 말은 인간관계의 황금률이라고 하는데 남을 배려하는 마음, 역지사지의 마음 자세로 업무에 임하겠습니다. 전임 원장님들이 잘 해오셨던 것은 계승해서 발전시키고 제가 잘할 수 있는 부분은 많은 분들의 자문을 구하며 하나하나 실천해 나가겠습니다. 제 생각만 고집하지도 않겠습니다. 그러나 제게 주어진 시간을 최대한 아끼면서 결단이 필요할 때는 결코 주저하지 않겠습니다. 3년 전 일본 자매대학의 교환교수로 나가기로 돼서 항공권까지 끊었지만 COVID-19로 취소하고 결국 못 나가면서 재충전의 기회를 가졌습니다. 동영상을 만들어 강의를 하기도 하고 유튜브로 세미나 중계를 들으면서 정상 속도의 2배 속도로 듣는 것에 익숙해져서 제 아내에게 농담을 한 적이 있습니다. 앞으로 살 수 있는 기간이 이미 정해져 있다면 그 삶을 연장할 수는 없을 테고 서로 지금보다 2배 빠른 속도로 이야기를 주고받는다면 더 많은 시간을 살게 되는 것이 아니겠느냐고. 3년의 임기를 6년처럼 아끼면서 오늘의 벅찬 감격을 잊지 않겠습니다. 앞으로 차차 업무를 파악하면서 밝히겠지만 그동안 생각해왔던 몇 가지 우리 연구원의 운영 방향을 간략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대전과 세종에 사시는 시민들의 생각을 정확히 읽는 연구원이 되도록 다양한 방식을 도입해 의견을 폭넓게 수렴하겠습니다. 다양한 직업과 견해를 가진 분들과 끊임없이 대화하겠습니다. 특히 MZ세대로 지칭되는 내일의 주역 청년 세대의 의견을 경청하겠습니다. 둘째, 제4차 산업혁명시대, 기후변화시대에 걸맞게 융합연구를 잘 수행하고 SNS 등 다양한 홍보활동을 통해 최종 고객이신 시민들에게 친숙하게 다가서는 연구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셋째, 노조와 허심탄회한 대화를 통해 직원의 애로사항을 잘 해결하고 직원 복지에 최선을 다할 뿐만 아니라 직원 한 분 한 분의 커리어 관리에도 신경 쓰는 등 앞을 보고 전진하는 조직, 활력이 넘치는 조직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넷째, 대전 세종 상생포럼의 공동대표 경험을 바탕으로 두 도시 집행부, 시의회는 물론 다른 산하기관, 출연기관과의 긴밀한 협력을 통해 두 도시가 서로 협력하고 상생 발전하는 데 견인차 역할을 하겠습니다.
2027년 유니버시아드 대회에 대전 충청권 유치가 확정되었고 충청권 메가시티 건설이 활발하게 논의되는 현 시점에서 대전 세종 두 도시의 싱크탱크로서 우리 연구원의 사명은 실로 막중하다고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세종에 위치한 국책연구기관, 국내 다른 지역 정책연구원들과 교류는 물론 선진국 유수의 연구원들과도 활발히 교류함으로써 새로운 도시발전 모델을 제시하는 앞서가는 연구원이 되도록 하는데 혼신의 힘을 다하겠습니다. 바쁘신 가운데도 귀한 시간 내주신 여러분들의 기대에 어긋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취임식 준비를 위해 애써주신 우리 연구원 가족 여러분들의 노고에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시 한번 자리를 빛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취임사에 가름합니다. 감사합니다.